자, 오늘 말씀 봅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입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끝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로 끝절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우리, 우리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나의 백성이 일찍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총회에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야베스 길르앗 사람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감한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처녀와 어린 아이를 칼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성에 중에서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얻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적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채로 진멸함으로 괴로워이 이곳은 가나안 땅이니라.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 베냐민 한 무리 올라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 야베스 길르앗 땅 중에서 달려 끌려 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였, 하셨음이었더라.
그의 처녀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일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에게 아내로 주기보다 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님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라 형제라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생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징수할 때에 각각 그의 아내로 더도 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짐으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라 하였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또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함께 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예, 하나님의 은혜가 아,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마지막 이십일 장을 보았습니다. 아, 우리가 사사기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만 사사기 말씀은 계속해서 아, 그 시대가 얼마나 혼란한지, 아, 그 시대가 얼마나 아, 참 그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행하였는지 이런 것들에 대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앞에 나오는, 앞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모든 족속과 그리고 베냐민 족속의 전투 이후의 이야기죠.
어, 베냐민과 이스라엘 백성이 전투를 했죠. 처음에 지는 듯 했지만 결국 승리했습니다. 그리고는 베냐민 사람들이 거의 죽었죠. 오늘 말씀에 나오지만 한 육백여 명 남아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들이 어, 크게 두 가지 맹세를 합니다. 아, 두 가지 맹세를 해요. 이 참 이 맹세를 잘해야 돼요. 예, 잘해야 됩니다. 두 가지 맹세하는데 이런 맹세를 하죠. 오늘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맹세합니다. 자, 일 절을 한번 보죠. 일 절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를 주지 말자 이렇게 맹세를 한 거예요. 아, 분노에 찼죠. 어, 이들 때문에 죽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 속에도 수만 명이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분노와 아, 어떤 미움의 마음 이런 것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그들에게 아내를 주지 말자, 딸을 주지 말자 이렇게 맹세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지파는 이제 한 육백여 명 남았지만 시간 문제죠. 어, 곧 다 죽으면 지파가 사라지는 거예요. 참 슬픈 일이죠. 그래도 같은 민족이고 같이 지냈던 사람들인데 그렇게 한 지파가 멸한다는 건 슬픈 일이죠. 하나님 앞에 나중에 후회하고 어, 애통해 합니다. 하지만 맹세한 것이 있으니까 아내를 줄 수는 없었어요. 어, 또 하나 맹세가 있었죠. 오늘 말씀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맹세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랬어요. 아, 이런 맹세도 했어요. 자기들이 이제 미스바에 다 모인 거죠. 어, 그런데 안 온, 안 온 자들은 음, 이르지 아니한 자는 죽일 거다. 이렇게 맹세를 했어요. 그리고 보니까 안 온 사람들이 있는 거죠. 어, 오늘 말씀에 보면 길르앗 야베스 지역의 사람들이 오지 않았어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요단 동편에 있는 동편 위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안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맹세했으니까 죽여야죠. 네. 그래서 이들을 가서 진멸합니다. 진멸하는데 다 진멸하지는 않고 어, 결혼 안 한 여인들은 살리죠. 살려서 이 여인들을 베냐민 사람들에게 줍니다. 아, 이 참, 예. 그렇게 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어요.
그런데 부족했죠. 그걸로 여인들이 부족하니까 실로 여인들을 또 억지로 데려다가 아내로 삼는 이야기가 나와요. 춤추러 나온 여인들. 그러니까 이 실로에서 춤추러 나왔다. 그 사람들이 늘 나와서 춤추는 사람들은 아니겠죠. 어, 이들이 명절을 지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은 그 초막절이 되면 나와서 춤을 췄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초막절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 초막절에 나와서 춤을 추는데 이 여인들을 어, 데려간 거죠. 어. 참 그래서 아내를 삼아요. 아내를 삼게 했어요. 자, 그래서 한 지파를 살립니다. 예, 간신히 이제 예, 대를 잇게 하죠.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잘했나요? 이게 잘한 건가요? 뭔가 잘못됐죠. 예, 뭔가 잘못됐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맹세하는 것부터가 잘못됐어요. 어, 그거부터 잘못됐고, 어, 사람을 그 맹세 때문에 죽이는 행위들은 이건 해서는 안 되는 일이죠. 그리고 함부로 여인들을 데려다가 그렇게 막 하는 것도 옳지 않아요. 에, 이게 오늘의 시대에만 옳지 않은 게 아니라 그 시대에도 옳지 않는 행위였어요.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일들을 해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이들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요. 제단을 쌓아요. 이게 참 예, 복잡합니다. 예, 하나님을 믿긴 해요. 근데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해요. 하나님 앞에 제단도 쌓아요. 그런데 불의한 일들을 행하며 살아요. 이게 사사시대였죠. 하나님을 의지 안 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삶은 죄투성이에요. 엉망진창이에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이게 사사시대였어요. 오늘 우리 시대가 그렇지 않나요? 오늘 우리 시대가 하나님 안 믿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알아요. 그런데 사는 거는 엉망진창 뒤죽박죽이에요. 이러면 우리의 시대는 사사시대랑 똑같아요. 이건 굉장히 슬픈, 슬픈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시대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이 사사시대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맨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맨 마지막 절에 있는 이야기가 사실 사사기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잖아요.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했죠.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끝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그, 그런 시대가 사사시대였다는 거예요. 아, 참 고통스러운 시대죠. 아픔의 시대였던 것을 보여줍니다. 아, 이 시대를 보여주는 이유는 우리 시대가 그 시대와 같지 않은가를 보라는 이야기죠. 어, 우리 시대가 혹시 사사시대와 같지 않은가. 그렇다면 오늘 시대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없겠구나. 아, 이런 깨달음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면 안 되죠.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 생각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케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간구하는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 이런 문제도 있으니까, 이런 어려움도 있으니까, 혹은 뭐 자녀들을 잘 되게 해달라고 뭐 이런 기도할 거 아니에요. 우리 뭐 교회가 잘 되기를 위해 기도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기도 필요해요. 해야 돼요. 근데 동시에 이런 기도도 필요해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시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기도도 필요한 거예요. 그냥 하나님 이거 해주시고 저거 해주시고 이렇게 되게 해주시고 이렇게 역사해 주시고 다 좋아요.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 알려주십시오. 주님의 뜻을 알려주시면 제가 무엇이든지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기도, 그리고 순종해 나가는 삶이 필요해요. 그래야 하나님이 이 땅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 때 하나님은 그곳에 일하지 않아요. 기뻐하지 않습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리고 하나님 나를 통해 일해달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불같이 일어날 때 하나님은 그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 시대가 사사시대가 되지 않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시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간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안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사시대를 봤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는 대로 살았던 시대.
혹 오늘 우리 시대가 그렇지 않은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셔서 사사시대와 같은 시대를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시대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시고 주 앞에 결단하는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하나님 놀랍게 역사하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우리를 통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